시중 3대 은행의 고금리 적금입니다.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목차는 신한안녕 반가워 적금부터 KB 마이핏 적금까지입니다. 첫 번째로 신한은행의 고금리 적금인 신한안녕 반가워 적금입니다. 신한은행과 첫 거래를 할 경우 우대금리를 제공하는 적금입니다. 가입기간은 1년이며 납입금액은 월 1,000원에서 50만원까지입니다. 금리는 기본금리 1.4%와 우대금리 3.0%를 포함해서 최대 4.4%입니다. 우대금리 조건입니다. 신한은행 예금이나 적금 등이 없는 고객이 신규 가입한 경우나 신한은행으로 새롭게 급여이체를 하거나 적금 가입 후 신한카드를 만들고 결제 계좌를 지정한 경우나 신한은행 대고객 이벤트의 특별금리 우대 쿠폰을 발급받으면 최대 3.0%를 우대받습니다. 신한안녕 반가워 적금은 우대금리 조건만 충족하면 금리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신한은행과 적금과 급여이체를 처음으로 하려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은행의 고금리 적금인 우리슈퍼 주거래 정기적금입니다. 우리은행의 주거래 고객에게 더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적금입니다. 가입기간은 1년과 2년과 3년 중에서 택일 가능하며 납입금액은 월 50만원까지입니다. 판매 한도는 총 65만 좌이며 한도 소진 시 판매가 자동 종료되는 점은 유의하세요. 기본금리는 가입기간에 따라 1.5%에서 1.75%로 차등 적용되며 우대금리는 1.9%까지 제공되어 최대금리는 3.65%입니다. 우대금리 조건입니다. 우리은행 첫거래 고객이면 1.0%가 우대되며 급여 이체 실적 등을 충족하면 0.5%가 우대됩니다. 공과금 자동이체 실적을 충족하면 0.2%가 우대되며 우리카드로 결제를 하고 결제 계좌를 지정하면 0.2%가 우대됩니다. 만기가 짧아질수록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것이 단점입니다. 하지만 금리 때문에 무리하게 만기 3년을 설정하기보다는 만기는 1년으로 짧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은행의 고금리 적금인 KB마이핏적금에 대해 알아볼까요? 국민은행의 첫거래 고객이나 군전역자를 우대하는 적금입니다. 가입기간은 1년이며 납입금액은 월 1,000원에서 50만원까지입니다. 금리는 기본금리 2.1%와 우대금리 1.6%를 포함해서 최대 3.7%입니다. 우대금리 조건입니다. 정기수입 발생 월수가 8회 이상이거나 KB국민카드 결제 실적이 8회 이상이면 0.3%가 우대됩니다. 오픈뱅킹 타금융계좌 등을 등록하면 0.3%가 우대되며 고객정보를 첫 등록하고 1번 조건을 충족하면 0.7%가 우대됩니다. 정기적인 수입과 지출의 실적이 있다면 굉장히 유리한 적금입니다. 하지만 자유입출금 통장인 KB마이핏 통장을 만들어서 연계해야 한다는 것은 단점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